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제20대 대통령 선거 예비후보 김동연입니다. 기득권 공화국을 기회의 나라로, 기회가 강물처럼 흘러 새로운 물결로 파도치는 10년. 11월 초 어렵게 시작한 위드 코로나가 불과 40여일 만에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연말연시 특수를 기대했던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분들은 2년 가까이 시행됐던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생활고가 가중되는 차원을 넘어 이제 생존의 막다른 절벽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정부를 믿고 방역 대책에 충실히 따랐던 국민들도 인내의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양당 대선 후보들은 생존을 위협하는 절박한 민생은 제쳐놓고 의혹 제기, 흠집내기, 네거티브 공방만 하고 있습니다. 과연 누구를 위한, 무엇을 위한 정쟁이며 선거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거대 양당 후보들은 자영업자 손실보상금에 대해 50조, 100조 등 지원을 주장해왔습니다. 포퓰리즘과 실천 가능성을 생각하지 않는 주장으로 국민들을 현혹해왔습니다. 상황 인식이나 경제, 재정에 대한 전문성이 없기 때문에 실현 가능한 구체적인 대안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손실보상금에 대한 구체적이며 실질적인 대안을 발표하고자 합니다. 오늘 발표하는 대안은 손실보상금 지원을 위한 고통분담과 재정 건전성을 함께 고려한 대안입니다. 첫째, 손실보상금에 대한 범위와 지원 확대 방안입니다. IMF 위기 때는 과감, 신속, 충분한 지원을 원칙으로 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도 과감하고 신속하며 충분한 보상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를 위해 손실보상금은 선지원, 후 정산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손실보상률도 기존 80%에서 100%까지 지원하는 것으로 확대해야 합니다. 더 촘촘하고 두터운 지원을 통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생존은 물론 우리 경제의 회복 탄력성을 높여야 합니다. 둘째, 현실적인 재원 마련 방안입니다. 2022년 예산은 이미 국회를 통과해 확정되었습니다.
우선 이 확정된 2022년 예산 범위 내에서 가용 재원을 마련해야 합니다. 2022년 전체 예산 607조 원 중 경직성 예산을 제외한 재량 지출은 그 절반 정도인 약 300조 원 규모입니다. 이 재량 지출에서 10%를 구조조정할 경우 30조 원 상당의 재원 마련이 가능합니다. 구조조정 예산 대상은 SOC 예산, 국회의원 지역구 예산, 일부 불여불급한 예산입니다. 자영업자, 소상공인에 대한 손실 보상을 주장하면서도 지역구 SOC 등 사업예산 따기에 급급했던 여야 의원들이 이제는 솔선해서 예산 구조조정에 동참해야 합니다. 재량지출 10%를 구조조정해서 손실보상 재원으로 쓰려면 행정부 조치인 예산 전용과 이월만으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추경 편성이 불가피합니다. 이 경우 구조조정을 통한 재원 조달이기 때문에 2022년 예산 총액 규모에는 변동이 없게 됩니다. 다만 구조조정 예산 항목에 대한 감액 추경과 추가 손실보상에 대한 증액 추경이 동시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러한 구조조정을 통해서도 손실보상금 재원이 부족할 경우 국채 발행을 통한 추경이 불가피합니다. 국채를 발행할 경우 2023년도 예산 편성 시 내년에 발행한 국채 규모만큼 SOC 예산과 지역구 예산, 일여 불여불급한 예산을 동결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를 통해 충분한 손실보상 재원도 확보하면서 재정 건전성을 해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셋째, 코로나19 경제위기 극복을 위한 원탁회의를 제안합니다. 저는 어제 새로운물결 중앙당 창당대회에서 대통령과 대선 후보들이 함께하는 코로나19 경제위기 극복을 위한 원탁회의를 제안한 바 있습니다. 후보들이 경쟁적으로 내놓고 있는 위기 대응책을 함께 토론하고 단일 안을 만들어 최대한 신속하게 집행하려는 취지에서입니다. 이 엄중한 시기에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초당적 협력을 통한 위기 극복에 동참해 줄 것을 다시 한번 대통령과 대선 후보께 촉구합니다. 필요하다면 원탁회의가 구성되기 전이라도 저를 포함하여 이재명, 윤석열 후보와의 3자 긴급회동을 제안합니다.
재난지원금, 손실지원금 등에 대한 포퓰리즘적 논쟁은 이제 그만두고 재원 확보를 위한 구조조정과 손실보상금 지원 방안을 논의하여 국민에게 발표합시다. 저는 경제 운영과 나라 살림을 오랫동안 책임졌던 전문가로서 코로나19 경제 위기를 극복하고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지원하기 위한 방안 마련에 앞장서겠습니다. 선거에서 유불리나 정략적 이해는 접어두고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희망을 주는 결단을 내립시다. 감사합니다.